산도 타고 카약도 타는 렉스 오빠입니다. 이제 철수합니다. 이제 시간 두 시 십 분. 자, 오늘은 패들질로 나갔다 왔고, 쏨뱅이 마리, 볼락 이십오짜리 한 마리, 그 다음에 이십짜리 두 마리 조각 칩니다. 자, 자, 런칭합니다. 와우, 가자. 와우, 오, 왔습니다. 이러면 다 찍, 다 찍히는 거예요. 그래도 할 수 없죠. 어우, 안 빠진다. 어우, 힘들어. 씨. 어우, 힘들어. 어우, 나가면 안 돼요. 자, 자, 어차피 물이 빠지고 나면 나가면 안 돼. 어, 우, 우, 왜 이리 힘들어, 오늘따라. 오늘따라 왜 이리 힘들어. 어이구, 어이구, 미끄러진다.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나왔다. 아이고, 또 내려간다, 또 내려간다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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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내려간다. 또 내려가요. 또 내려가요. 또 내려가요. 아, 또 내려가요. 아, 그, 자, 자, 렉스오빠. 음. 자, 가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, 아, 꺼야 되겠다. 즐겁게 땡겨왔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뵙죠. 자, 갑니다. 사랑합니다, 언니 오빠들. 이상 렉스 오빠였습니다.